네, 계속해서 예레미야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칠 장을 저희가 살펴봤는데 함께 생각해보기 원하는 것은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이 자리 가운데 모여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우리의 정체성을 가지고 이 아침부터, 이 아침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이 사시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존재하면서 여러분이 서로가 서로에게 해줄 수 있는 행위들이 있습니다. 어떤 행위들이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상대방을 위하여서 기도하여 줄 수 있는 행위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서로가 서로에게 할 수 있는 대표적인 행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시면서 내가 기도해 줄게, 아니면 나를 위해 좀 기도해 줘 라는 부탁을 받아보신 경험도 있고 부탁해 보신 경험도 있을 겁니다. 저도 그런 경험이 있는데, 특별히 제가 어렵고 힘들 때 누군가가 어, 누군가에게 기도를 해달라고 부탁도 하지 못하고 있을 때 누군가 와서 어, 기도하고 있다고 알려주고 그런 얘기를 들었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의 기억은 굉장히 내 상황은 어렵고 힘들었지만 그 얘기를 들음으로 인해서 굉장히 위안이 되고 위로가 되고 용기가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힘이 굉장히 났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방금도 우리가 설교 시작하기 전에 새벽 기도를 시작하면서 찬송 부르고 앞에 나와서 했던 행위가 무엇이냐 하면, 합심해서 교회를 위해서, 아픈 자들을 위해서, 아니면 선교지를 위해서 우리가 다양한 이 것들을 놓고 기도했잖아요. 그리고 오늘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새벽 기도를 나오시는 분들이라면, 아니면 뭐 여러분이 있는 사랑방이나 아니면 수요 저녁 기도 모임에서, 아니면 당연 여러분의 그 개인 기도 생활을 통해서도 정기적으로 기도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여러분의 기도 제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부분을 위해서도 기도하실 것 같은데, 그러한 남을 위하여 하는 기도를 만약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내가 더 이상 너희의 기도를 듣지 않겠다, 더 이상은 이 제목을 위해 놓고 기도하지 마라. 그러니까 비단 예를 들어보면 더 이상 너희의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하지 마라, 더 이상 너희의 뭐 사랑방을 위하여서 기도하지 마라, 이런 어, 이야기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하신다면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드실 것 같으세요? 오늘 본문을 살펴보니까 예레미야가 방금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그 예, 더 이상은 누구누구를 위하여서 기도하지 말라라는 비슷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오늘 십육 절을 살펴보니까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러니까 너는 이라는 어, 말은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레미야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라고, 기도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 어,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할 것이다. 그러니까 네가 아무리 기도를 해도 나는 내 기도, 네가 지금 하는 기도를 듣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에게 기도하지 말라고, 더 이상 그 기도를 듣는 어, 대상이 나는 더 이상 너의 기도를 듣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굉장히 충격적일 겁니다. 왜냐하면 어, 이런 의미로 설명이 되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보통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소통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는 하나님께 아뢰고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도 알아가고 뭐 이런 상호작용이 있는 것인데, 그러면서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신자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기도하며 쌓아가는 것인데, 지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듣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은 예레미야에게 있어서 예레미, 우리가 뭐 계속해서 살펴보겠지만 예레미야의 기도를 듣는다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서 기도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예레미야에게는 이스라엘과 나와의 관계를 끊어버리겠다는 그 하나님의 뜻으로, 더 이상은 내가 그들과 소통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더 이상 그들과 관계를 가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뜻으로 이해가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에겐 이 말이 굉장히 충격적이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냥 일방적으로 선포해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왜 이들과의 관계를 끊어버릴 것인지, 이들과의 소통이 왜 무의미한지를 설명해 주는 구절이 이 이후에 나오는 이십팔 절까지의 내용인데요. 몇 가지를 함께 살펴보고 오늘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살펴보기 원하는 구절은 십팔 절입니다. 십팔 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식들은 나무를 줍고 아버지들은 불을 피우며 부녀들은 가루를 반죽하여 하늘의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며 그들이 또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나의 노를 일으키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여기서 하늘의 여왕이라는 것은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던 우상의 신 중 하나입니다. 그 신에게는 바쳐야 하는 제물이 빵으로 된 이 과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빵으로 된 만든 곡식으로 만든 제물을 바쳐야 했다라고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식은 나무를 주워오고 아버지는 그 주워온 나무로 불을 피운 다음에 아내는 빵을 만들 그 가루를 반죽을 해서 그 우상 신에게 바칠 제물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십팔 절을 읽으면서 머릿속으로 생각하실 수 있는 이미지는 무엇이냐면 온 가족이 지금 열심을 내고 있어요. 우상 숭배하는 일에 모든 가족들이 동원되어 있습니다. 아이와 아버지와 부녀들, 아내들이 지금 다 동원되어 있는 모습이 여러분 머릿속에 그려지셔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살펴보기 원하는 것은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일 절 함께 살펴보시고 제가 읽겠습니다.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어, 받고 싶은 것은 제사가 아니다. 너희가 번제는 다 태워 내게 바치고 다른 제물은 너희가 먹는다고 하지만 내가 허락할 터이니 번제든 무슨 제사든 고기든 다 너희들이나 먹어라. 새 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렸는데요. 어, 이해하기 쉬워서 제가 일부러 새 번역으로 읽어드렸습니다. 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희생제물과 번제물의 고기를 아울러 먹으라 라는 뜻이 제가 방금 읽은 십일, 이십일 절, 어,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지금 나에게 제사를 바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내가 허락할 테니까 나한테 제, 제물 안 바쳐도 되고 제사든 나한테 바치는 제사든지 고기든지 그거 니네, 니네들이 다 먹어라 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제사라는 단어가 보이시고 번제라는 단어가 여러분 이십일 절에 보이실 것 같은데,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어, 이, 이 새 번역으로 이야기하실 때 내가 너희에게 받고 싶은 것은 제사가 아니다라는 표현이 나오는 것으로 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게도 어, 제사를 드리고 번제를 드렸었던 것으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드리는 제사를 보고 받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게 이십일 절이거든요. 그러니까 태운다는 이야기도 있고 제물을 바치는 형식으로 보았을 때도 어느 정도 제사를 드리는 형식이 이십일 절에 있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이 레위기나 아니면 이 신명기나 민수기를 읽어보셔서 아니면 출애굽기를 읽어보셔서 제사를 드리는 방법들에 대해서 익숙하실 것 같은데, 구약시대에 제사를 드리는 방법은 육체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제물을 끌고 오는 것서부터가 예배의 시작이고, 그 제물을 예를 들어서 번제로 드린다라고 희생제물로 드린다라고 할 때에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그 제물을 준비해야 돼요. 소를 잡고 그 소에 대한 각을 뜨고 제사장은 그것을 받아서 그 후에 일을 진행하는 거였습니다. 뭐 더 길게 이야기하진 않겠지만 제사를 한번 드린다라고 이야기했을 때엔 한 사람의 엄청난 에너지와 시간을 쏟아야 하는 것이 제사였습니다. 이것도 엄청난 에너지와 열심이 어, 권장됩니다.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제가 방금 십팔 절을 읽었고 이십일 절을 읽었잖아요.
상반되는 내용 같아요. 하나는 우상을 숭배하고요. 하나는 하나님을, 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모습이 있지만, 하나님이 거부를 하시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제사를 드리는 모습이 있는데, 십팔 절과 이십일 절 가운데 한 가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하면 두 구절 모두 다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나 아니면 우상 숭배를 하는 사람이나 엄청난 열심이 있습니다. 온 가족이 열심으로 우상을 섬기고, 아니면 이스라엘 민족이 제사를 드릴 때 제물을 가져오는 것서부터 잡는 것까지 엄청난 열심을 냅니다. 갈등이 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우상을 위해서도 열심을 내고 하나님을 위해서도 열심을 냅니다. 하나님과 우상 자체가 양립할 수 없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에서는 두 존재를 향한 열심들이 나타나 있어요. 마치 연애할 때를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 나는 너만 사랑해 라고 얘기해서 상대방에게 사랑 고백을 하고 집에 가는 길에 다른 이성을 만나는 행위와 같습니다. 이상한 방법으로, 그러니까 이 뭐 양다리를 걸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엄청난 열심을 내는 거죠. 낮 시간에는 다른 이성과 지내고 또 뭐 집에 돌아가는 그 오후 시간에는 또 다른 이성을 만나게 되고, 굉장히 열심을 내지만 그 사랑의 방법은 뒤틀려져 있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지금 양쪽으로 열심을 내고 있는 거예요. 양쪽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심을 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었던 그 양다리 걸치는 사람의 심리에서 그 단서를 좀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양다리 걸치는 사람들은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자신만 재미를 보면 돼요. 자기가 누군가를 동시에 사랑함으로써 그 반대에 있는 상대방이 느끼게 될 감정적인 손실이나 아픔에 대해선 애초서부터 고려 대상이 아닙니다. 굉장히 이기적인 마음인 거죠. 그런 마음으로 양다리를 걸치는 겁니다. 그럼 반대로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유다 백성들이 지금 우상신에게도 열심을 냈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도 열심을 냈습니다. 그죠? 그렇다면 양쪽 다 열심을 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상신을 사랑해서일까요? 그러면서 동시에 하나님도 사랑해서일까요? 아닙니다. 단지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삶의 주도권이 자기에게 있는 겁니다. 내가 주인인 겁니다. 그래서 내가 잘 되는 것이 중요하다 보니까 저 신한테 가서 빌면 저 신이 나에게 물질적 풍요를 줄 것 같고, 그러면서 내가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데 내 하나님의 민, 하나님의 자녀인 건 아니까 하나님한테 혼나지는 않으려고 가갖고 내가 당신도 동일하게 섬기고 있습니다를 보여주면서 자신이 멸망당하지 않으려고 하는 이런 이기적인 행위. 어떨 때는 하나님이 도와줄 것 같고 어떨 때는 우상신이 도와줄 것 같은 그 양쪽의 줄다리기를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자신만 잘 되면 된다는 그러한 헛된 마음으로 열심을 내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불편하게 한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오해하면서 사는 것이 누군가 열심을 내고, 생각해 보세요. 우상신도 섬겨야 하고 하나님도 섬겨야 하는데 얼마나 부지런하게 살았겠습니까? 이렇게 열심을 내고 부지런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대부분 그 대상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나 좋은 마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다라는 말도 여기서 생긴 것 같아요. 우상신에게 지성을 다하여 빌면 하늘도 감동하여 나에게 무엇을 준다라는 이 말도 거기서 생긴 것 같아요. 그 뒤에는 사실 열심이라는 행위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열심이라는 행위가 있다고 해서 다 좋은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부지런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도, 부지런하게 열심을 내도, 온 가족이 다 동원되어서 우상신을 섬기는 열심을 보여도 하나님께 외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열심이라는 행위 뒤에 가려진 우리의 마음들, 열심을 내는 동기와 열심을 내는 이유가 문제일 것입니다. 제가 아까 이스라엘 백성이 열심을 냈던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신이 주인이고 자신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존재라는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인생의 주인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인간이 고귀합니다. 인간은 사랑받아 마땅한 존재입니다. 인간이 고귀하고 사랑받아 마땅한 존재는 무엇, 이 존재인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 인간 자체가 뛰어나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단지 수많은 피조물들 가운데 우리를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함이 아니라 우리를 만드신 그 조물주 하나님 창조자의 실력이 월등히 좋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고귀한 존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셔서 복을 주시고 우리를 선민이라고 이야기하셨기 때문에 그냥 우리는 거저 누리는 존재가 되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잘 짜여진 질서 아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며 누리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자유한 것입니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언제나 질서의 가장 위에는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실을 망각하고 계속해서 자신이 왕이 되려고 하는 헛된 마음과 헛된 열심을 내면서 자신이 있는 곳에서 부지런히 살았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십칠 절에 십칠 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레미, 예레미야에게 더 이상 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시고 난 뒤에 나오는 이유의 제일 처음입니다. 너는 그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하는 일을 보지 못하였느냐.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 죄악된 모습들이 굉장히 빈번하게 나타나고 만연하고 시대에 보여지는 시대상이었다라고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모습이 어땠는지를 알 수 있는 대표적인 구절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펴본 십팔 절과 이십일 절을 가지고 이 십칠 절을 다시 한번 적용해 보면 헛된 부지런함과 열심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기적인 마음으로 자기에게 복을 줄 것만 찾아다니는 이 죄악된 모습이 유다 성읍과 예루살렘 거리에 만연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뒤틀린 동기에 열심이 가득했고 계속해서 어긋난 방향으로 힘을 쓰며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에게 죄를 짓고 있다고 말씀하시고 너무나도 무서운 말로 나의 분노와 나의 이들, 너희들을 그냥 내버려 두겠다라는 이 주제가 오늘도 이 본문 가운데 계속해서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그 하나님의 마음이 나타나는 것이 십육 절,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관한 예레미야의 기도를 듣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어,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것은 이것인 것 같아요. 우리도 살면서 부지런히 삽니다. 그죠? 많은 곳에 열심을 냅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것이 종교적이어 보이는 모습도 있고 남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영적이어 보이는 모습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의 열심의 동기와 어, 여러분이 지금 부지런함을 내는 이유가 마치 이스라엘 백성처럼 이 당시의 유다 민족처럼 내가 잘되기 원함, 내가 조금은 열심을 내면서 내가 남들에게 인정받기 원함, 내가 종교적인 열심을 내면서 기도 자리 가운데 나오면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서 하나님을 위해 살아드리는 것이 아니라 결국엔 내가 남들에게 어, 저 사람은 영적으로 뛰어난 사람, 저 사람은 영성이 엄청난 사람이라는 칭찬을 듣기 위함이고, 당신이 없으면 우리 교회의 사역이 되지 않습니다. 당신이 있음으로 이 교회가 돌아갑니다라는 이러한 말을 듣기 위함이나, 아니면 남들에게 어떠한 칭찬을 받기 원하는 모습으로 열심을 낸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아니면 반대로 내가 조금은 더 잘되기 원하는 마음으로, 어떻게 보면 무속신앙적인 마음으로, 지성이면 감천이다라는 마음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 욕심과 나의 필요와 나의 안위를 위해서만 계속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열심을 보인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우리는 비단 우상숭배하는 모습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교회 안에서 또 다른 우상을 찾아서 열심을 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만일 하나님이 우리의 열심대로 행해 주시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면 우리는 묻고 따지는 것 같아요. 하나님, 왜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왜 나에게는 역사하지 않습니까? 하고 불평하고 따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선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부지런함의 동기를 점검해야 함을 우리는 오늘 이 예레미야 칠 장 말씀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붙잡고 묵상하시면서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는 그 동기 가운데, 하나님, 내가 신앙생활에서 열심을 내는 동기 가운데 내 이기적인 욕구를 채우기 위함이 아닌 이미 완벽하고 충분하신 하나님의 앎을 앎으로써 이 나의 모든 열심과 동기가 말미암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내가 왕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되는 삶을 살아드릴 수 있도록 오늘 내 하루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면서 승리하는 하루를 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어, 예레미야 말씀을 통하여서 너무나도 나와 똑같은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헛된 곳에 열심을 내고 결국엔 내가 이득 보고 내가 더 편하고 내가 잘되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서 하나님의 이름을 포장하여서 열심을 내는 나의 모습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합니다. 하나님, 비록 우상숭배는 하지 않았지만 거룩한 행위라고 남들이 보여지지만 그 안에 나의 동기는 너무나도 뒤틀려 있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아버지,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하여서 신앙생, 나의 신앙생활의 현 주소가 어디쯤 와 있는지 발견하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근거하여서 주님 앞에 붙들린 삶 살아갈 수 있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계속해서 이 말씀으로 이야기하여 주시면서 계속해서 나의 삶의 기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표대 삼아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내가 되어질 수 있도록, 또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